오파비스타코나아사나 넓은 각도로 앉는 박쥐 자세입니다. 반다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두번째 규정아사나부터는 준비가정1 0을 세워드리지 않습니다 두번째 규정아사나 우띠따파르스바코나아사나 측각도 자세입니다 타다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세 번째 규정아사나, 부륵시아사나, 나무자세입니다. 타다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네 번째 규정 아사나 비라마라 아사나 1번 전사 자세 첫 번째입니다. 타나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다섯 번째 규정 아사나 우스트라 아사나 낙타 자세입니다. 바즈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5 6 7 8 9 10 돌아옵니다. 여섯번째 아사나 아노라 아사나 팔자세입니다. 마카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일곱 번째 규정 아사나, 산랑방 사르방과 아사나, 어깨서기 자세입니다. 사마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여덟번째 규정아사나, 오르두바 바누라아사나 위를 향한 활자세 팔치 자세입니다. 사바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아홉 번째 규정 아사나 산람바 시르샤 아사나 물고 나무 서기 자세입니다. 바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열 번째 귀정아사나, 파스치모타나아사나 등을 강하게 뻗는 정굴 자세입니다. 단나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네, 선수들 각자 본인이 준비한 자유의 아사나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의 아사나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선수들 두 번째 자유 아사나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세 번째 프로 선수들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천천에 일어나셔서 백석을 향해서 주시겠습니다. 인사합니다.